여러분들은 이 버그를 아시나요? 요네의 E 스킬에 수은과 같은 효과가 있어서 모데 궁을 푸는 버그 말이죠. 요네 출시 당시에 화제가 됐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물론 지금은 모데 궁 안에서 이 스킬을 재시전할 수 없게 됐고 이 지속시간이 끝나도 돌아가지 않게 패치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모데의 궁을 풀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일부 사람들이 여전히 풀린다고 댓글을 다셨고 한 분은 영상까지 보내주셨는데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비교적 최근 영상인데 요네가 궁을 풀고 나오는 모습이죠. 뭔가 문제가 있구나 싶어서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요네와 모데가 싸우는 도중 갑자기 E가 발동되면서 모데 궁을 풀고 나갔습니다. 여기서 요네는 이 스킬을 누른 적이 없다고 하는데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몇 번의 실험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장면을 보시죠. 그렇습니다. 요네가 스킬을 사용하면 E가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그냥 쓰면 안되고 이 지속시간이 끝났을 때 말이죠. W뿐만 아니라 Q 스킬과 궁극기 또한 사용 직후 풀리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다른 스킬과 무슨 연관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상한 버그입니다. 이 스킬을 못쓰게 막아버리면 뭐합니까? 자동으로 써지는데. 그래서 처음 장면도 Q 스킬로 인해 풀린 것이고 방금 장면도 Q 스킬 때문에 풀린 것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E가 자동으로 발동되는 조건이 요네 스킬만 해당이 될까요? 정말 놀라운 것은 요네가 지속시간이 끝났을 때 모데의 E에 맞았을 때도 자동으로 풀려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Q 스킬은 안되고요. 서로의 평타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알 수 있죠. 요네가 움직임에 제약을 받아도 풀린다는 사실이에요. 정리를 하자면 요네에게 궁을 사용할 때는 적어도 요네가 E를 쓰기 전에 먼저 데려가거나 E를 사용한 지 좀 지났으면 지속시간이 끝나고 데려가자 입니다. 우선 이 영상은 버그로 제보할 예정이니 기다려주시면 라이엇이 해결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아이템도 실험을 해봤는데 아이템별로 실험한 부분은 그냥 편하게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다.